기도 입김이 서리기까지 주제 말씀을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의 입김을 들이마시고 우리의 입김이 서리도록 기도하며 크고 은밀한 세계로 들어갑시다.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기입세 43번째 시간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어떤 그 치부라 그럴까요? 그 부끄러운 모습, 그것이 드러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한 사람도 없을 텐데 대부분은 감추고 싶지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몰랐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누구나 알죠? <laughs> 하나님 다 아시지만 그래도 하나님만 아시고 다른 사람은 좀 몰랐으면 좋겠다. <laughs> 대부분은 이제 그럴 것 같아요. 저도 그러니까요. 그런데 성경 안에는 그 믿음의 사람들의 감추고 싶은, 그 사람들도 감추고 싶은 부끄러운 모습들이 그대로 그대로 숨겨지지 않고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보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을 두려워한 적이 많았지요. 그래서 조금 강한 어떤 왕들을 만나면, 아비멜렉 왕이랄지 그런 왕들을 만나면 그 왕이 자신의 아내가 너무 사라가 너무 이뻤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아내로 인하여서 자신이 죽을까봐 그 아내를 누구라고 얘기하죠? 아내라고 얘기 말 못하고 누이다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그런 모습, 부끄러운 모습이죠. 그러니까 자기 아내인데 아내를 아내라고 자신이 죽을까봐 그렇게 그런 모습도 성경에 있고요. 지금까지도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뽑히는 다윗도 뭐 골리앗도 무찌르고 뭐 여러 가지 전쟁에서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그런 왕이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해졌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그런 왕이었다라고 하는 칭송을 받는 다윗조차도 자신의 그런 충신이었던 우리아의 아내와 그렇게 간음을 하는, 그죠? 그런 정말 부끄러운 모습도 적나라하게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신약에서 보면 위대한 사도로 뽑힌 사도 바울과 또 함께 동역했던 바나바도 얼마나 착하고 신실한 그런 동역자였고 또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까? 근데 그 두 사람이 의견이 맞지 않아서 서로 다투었다. 그렇죠? 다투어가지고 서로 각자 선교의 길을 가는 그런 모습들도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마가복음을 보면서도 철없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들도 계속 보았죠. 그런 모습들이 계속 전부 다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그런 이야기들 속에 단연 돋보이는 이야기가 있다면 오늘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불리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이야기, 오늘 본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성경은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높이기 위한 책이 아니에요. 만약에 그랬다라고 한다면 다윗의 어떤 그런 치부, 부끄러움, 간음의 이야기는 그냥 빼도 돼요. 그렇죠? 그죠? 우리가 뭐 몰랐다면 정말 다윗을 더 이렇게 높였을 텐데, 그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아, 다윗도 인간이었구나. 다윗도 그렇게 연약함이 있었고 무너졌었구나. 뭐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어떤 인간에게 초점이 맞춰지지 않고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지고 예수님을 보게 하는 이제 그런 게 성경인데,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이게 목적이에요. 이게 성경이 기록된 목적입니다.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어떤 지식들을 쌓는 것도 굉장히 유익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은 다 두 번째, 세 번째 이유고요. 성경이 기록된, 복음서가 기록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목적에 항상 부합하게 이렇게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런 하나님의 말씀의 삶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성경이 굉장히 정직하게 기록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가복음을 처음에 시작할 때 나누었는데 마가는 누구의 제자였죠?
베드로의 수제자였어요. 마가는 베드로에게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복음을 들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걸 토대로 마가복음을 기록한 사람인데, 그런 마가가 그런 그 자신의 좋은 스승이었던 베드로에 대해서 그런 스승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다는 이 이야기도 분명히 뭐 들었겠지만 그 들은 이야기를 뺐어도 뭐 그죠? 스승이었으니까 상관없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그렇지 않았고 오히려 이 이야기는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 안 뺐어요. 그러니까 복음서 기자들마다 이 이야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죠. 그래 베드로도 한번 잘 되나 보자 뭐 이런 <laughs> 마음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베드로가 초대교회나 어떤 제자들의 어떤 위치에서 굉장히 그래도 무게감 있는 그런 위치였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그런 입김이 전혀 작용하지 않고 그냥 적나라하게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이야기가 모든 복음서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제 그래도 오늘 본문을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이 잡혔을 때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가요. 다 도망가지만 어떤 제자는 마가라고 또 얘기를 하는데 어떤 제자는 그냥 막 벗은 몸으로 뭐 이렇게 도망가기도 하는데 베드로는 그래도 멀리 도망가지는 않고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 그래도 스승이니까 이렇게 그걸 보려고 따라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불을 쬐고 있습니다. 그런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누가 자신을 알아보면 어떡하나 조마조마했을 거고 또 잡혀서 신문당하고 계시는 예수님이 걱정이 많이 되기도 했겠지요. 그런 베드로를 유심히 보고 있는 한 여종이 있었습니다. 그런 베드로를, 그렇게 하고 있는 베드로를 유심히 보고 있는 대제사장의 여종이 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를 보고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라고 확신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이 여종이 잘 본 거죠. 제대로 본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하고 제자들이 사역을 하시면서 숨어서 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몰래 몰래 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리고 어떤 때는 막 오병이어를 행하시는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그때 이렇게 전면에 나서서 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물론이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사람들에게 굉장히 노출됐을 거란 얘기죠. 그리고 제자들의 어떤 그런 철없는 행동들을 봤을 때 어떤 예수님이 기적이나 치유 사건을 일으켰을 때는 마치 자신들이 한 것인 양 어깨가 올라가고 의시되고 아마 이제 그런 사람들 앞에서 그런 모습들이 충분히 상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도 베드로도 오늘 사람들에게 굉장히 얼굴이 알려졌을 거고 노출이 됐을 거란 얘기죠. 그러니 충분히 이 여종이 알아볼 수 있는 거죠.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는 사람 아니냐? 제자 아니냐? 지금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알아본 여종의 말에 베드로가 나는 당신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 딱 잡아떼는 거죠. 근데 뭐 청문회 같은 데 보면 기억이 안 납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것처럼 딱 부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급히 피하는데 또 여종이 이번에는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맞다. 저 사람 예수당이다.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두 번째 부인을 하는 거고요. 난 아니야. 난 몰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베드로에게 얘기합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까 예수와 함께 있었지 않았냐. 그러니까 이번에는 베드로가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한다. 난 저 사람 몰라. 나는 갈릴리 사람이긴 해도 저 사람 나는 몰라. 하면서 저주합니다. 그리고 맹세해요. 여러분, 사람이 궁지에 몰리면 오히려 더 화를 내거나 역성을 내죠. 그죠? 아이들도 혼내면 막 소리가 커져요. 그럼 알아요. 아, 얘가 진범이구나. <laughs> 그죠? 이게 하지 말아야 될 저주와 맹세까지 지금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것은 그만큼 자신의 거짓말을 어떻게든 포장해 보려고 하는 그런 심리, 그런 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떤 진짜처럼 증명해 보이기 위해서 막 하지 말아야 될 저주와 맹세까지 하는 모습이지요. 그리고 그렇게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할 때 닭의 울음소리가 들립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정신이 번쩍 나요. 닭의 울음소리를 듣자마자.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하신 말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라고 하는 말씀이 생각나서 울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흘린 이 눈물의 의미는 뭐 어떤 의미였을까요? 베드로는 왜 울었을까요? 그렇게 뻔뻔하고 예수님 모른다고 저주까지 하고 맹세까지 한 이 베드로가 왜 갑자기 눈물이 났을까? 왜 울었을까?
정말 자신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거고 예수님과 같이 죽을지언정 따라가겠다고 했던 베드로였는데 결국 이렇게 되는구나. 예수님은 다 알고 있었구나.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구나. 아마 여러 가지 생각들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베드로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눈물이 흘릴 수밖에 없었겠죠. 이 마가가 기록해 놓은 이 베드로가 부인한 이야기, 예수님을 부인한 이야기는 베드로 자신에게는 부끄러움이죠. 감추고 싶은 치부지요. 그렇죠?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초대교회에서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역사적으로는 교황이 일대 교황인데 그런 베드로에게 이 부끄러운 과거의 일을 통해서 베드로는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그런 존재인지를 돌아보는 계기가 분명히 됐을 거예요. 아, 내가 이랬던 사람이다. 그래서 앞으로 사도로서 사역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항상 겸손하게 주님의 일을 감당했을 어떤 계기가 저는 분명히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마가를 포함해서 오늘 본문을 읽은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는 예수님 부인하지 않을 거야. 우리들 똑같이 베드로처럼 그렇게 자기 확신으로 인해서 그렇게 고백은 할 수 있지만, 그렇게 확신하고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들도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우리들의 일상에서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고 믿음의 선택을 하지 않고 세상을 선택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지 않고 내가 편하는 대로 선택하는 일, 그런 일들이 다 오늘 베드로가 보여준 예수님을 부인하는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베드로에게는 2000년 넘게 자신을 따라다니는 부끄러운 족쇄처럼 이 이야기가 읽혀지지만, 이 족쇄는 닭 울음소리와 함께 자신을 깨우는 예수님의 말씀, 그죠? 그 말씀이 베드로로 하여금 예수님 앞에 다시 자신을 세우고 다시 서게 했습니다. 그래서 단지 단순히 부끄러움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귀한, 귀한 자신을 알게 하고 다시 하나님을, 예수님을 따라가게 만드는 은혜의 어떤 사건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오늘 그 설교 제목을 닭 울음소리라고 제가 정해봤는데요. 지금도 그 유럽의 교회나 어떤 성당, 큰 어떤 그런 오래된 고풍스러운 어떤 성당에 보면 지붕에 닭 모양이 있어요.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아마 닭이 이렇게 하나 만들어놔서 장식을 해놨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닭은 새벽을 알리잖아요. 그래서 새벽 닭이 울면 아, 아침이 오는구나 하면서 이제 시골에서는 닭 소리를 듣고 이제 어르신들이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는데, 그러니까 그 닭 울음소리를 듣고 깨라는 거예요. 그냥 육체적으로 일어나라라고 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깨어 있으라라고 하는. 그래서 닭 장식을 하는 거고, 두 번째 이유는 오늘 본문에서 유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는 닭 울음소리. 닭 울음소리를 통해서 그 닭을 지붕에 있는 <clears throat> 닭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게, 기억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우리도 지키지 어떤 못하는 순간에 깨우침을 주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 닭 장식이 상징적으로. 그러니까 그걸 보고 사람들은 베드로를 생각할 거고, 아, 베드로를 에게 기억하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게 했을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들도 어떤 선택하는데 믿음에 있어서, 이 믿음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베드로처럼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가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그 닭 장식에 있는 거죠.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러한 닭 울음소리와 같은 우리를 깨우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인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항상 그런 사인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는 거고요. 그 말씀으로 다시 우리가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서 있는지, 내가 제대로 예수님을 잘 따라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닭 울음소리 같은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그래서 생각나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힘든 순간에 우리가 인생에 넘어져 있을 때 내가 너는 내 아들이고 너는 내 자녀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지켜줄게 하는 이런 말씀들, 그죠? 싹 다 잊어버리지 말고 네, 그럴 때 우리의 귓가에 들려지고 우리의 영혼에 들려져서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 내가 너를 택했고 내가 너를 보냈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들려지고 들어야 되겠죠. 또 어떤 순간에는 우리를 죄 가운데에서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는 말씀들을 우리에게 또 들려주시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럴 때마다 이 말씀들이 닭 울음소리처럼 우리에게 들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들을 들려주실 때마다 그 말씀들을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그래서 베드로처럼 생각나서 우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요. 눈물이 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 눈물은 정말 값진 눈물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려고 말씀을 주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붙잡고 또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기도하실 때 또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또 저녁에 또 EM 우리 자녀들 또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찬송할 텐데 우리 자녀들에게도 항상 닭 울음소리와 같은 자신들을 깨우는 또 자신들을 세우는 하나님의 나라 비전을 또 품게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 아이들이 또 자녀들이 잘 들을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각자 삶에 또 가정에 또 우리 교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들을 붙잡고 또 깨우치고 또 일어날 수 있는 또 귀한 말씀들을 들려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각자 삶의 자리에서 기도할 기도의 제목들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목사님을 비롯해서 몸이 연약한 성도들, 우리 현천주 집사님 수술하시고 이제 회복 중이신데 또 잘 회복하실 수 있도록 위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가운데 얼굴 뵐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모든 일을 맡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네, 제가 먼저 기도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런 베드로를 깨우는 닭 울음소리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날마다 들려질 텐데 하나님 그 말씀을 우리가 듣게 해주시옵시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회개의 자리에 서게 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인해서 다시 용기를 얻게 해주시옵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다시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나의 자녀다. 내가 너를 불렀고 보냈다. 내가 너를 붙잡아 주겠다. 위로해 주겠다. 라고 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하루 종일 우리의 귓가에 우리의 마음에 또 들려질 때에 하나님 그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 하루의 모든 삶의 또 일들을 또 주님께 맡기며 기도합니다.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잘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과 또 현천주 집사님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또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시고 또 회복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며 또 몸이 연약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특별히 마음이 또 아픈 성도들이 있다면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영혼 가운데 하나님을 갈급하게 찾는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그 영혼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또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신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